슈슈님, 나 방송 겁나 오랜만에 켰는데 우리 슈슈님 틱톡에 왔다. 우리 그녀요. 내 사랑 우리 그녀요. 내 사랑이 오셨으니까 좋은 노래 하나 들어야지. 다행이다. 내가 앞으로 틱톡도 할 건데 저 레벨도 내가 가끔씩 종종 볼 수 있다. 어머, 내가 이거 선물을 얼마 만에 받아보는 거야, 이 다이아몬드를. 내 틱톡에서 이 다이아몬드를 내가 겁나게 오랜만에 받아봐, 슈슈니. 내 틱톡 방송 다시 하고 겁나 오랜만에 받아. 내가 저 진짜 좋아하는 거잖아. 나 이거 좋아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도 선물을 겁나게 많이 해봤지. 이제는 할 수가 없지만. 어머, 우리 슈신이 감사해. 나 슈신이를 위해서 노래 한 곡 하고 우리 슈신이 한 곡 듣고 어차피 갈 거지? 알지?